네, 오늘의 라이브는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됐고요. 미리 쇼케를 보여주는 느낌으로 나왔습니다. 또 지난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대로 시청자 수만큼 극성비를 드린다고 하네요. 최대 시청자 수로 18만 명이 집계되어 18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캐릭터를 기반으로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고요. 쇼케이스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은 메이플 핸즈의 QR코드가 뜨고 요걸로 입장 및 이벤트 진행이 가능한 것 같네요. 먼저 안내드릴 사항은 리플렛, 요걸 통해서 컨텐츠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 포토존은 아레크스 버려진 자동차 극장이 있습니다. 개인존도 있고요. 단체존도 있네요. QR코드를 활용하면 본인의 캐릭터를 띄워서 같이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지역은 세르니움 왕립도서관 컨셉입니다. 여기는 퀴즈를 푸는 공간이고요. 점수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 카르시온입니다. 여기는 약간 경품을 지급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북이 영역은 봉제 인형 위주고요. 뱀 영역은 아크릴 스탠드 위주네요. 다음은 오디움입니다. 여기는 굿즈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가지 아이템으로 에코백과 티셔츠를 꾸밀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하네요. 마지막은 쇼케이스 무대입니다. 온몸으로 하는 인레이 숲이 준비되어 있네요. 카로테를 컨셉으로 직접 트램펄린을 뛰어 탑을 오를 수 있는 미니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메이플 쇼케이스고요. 다음은 메이플콘 행사 내용입니다. 여기는 현장 티켓팅도 된다고 하고요. 루디브리엄을 테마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. 먼저 코딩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영상이 있고요. 그 옆에는 토이 팩토리라고 메이플 관련 굿즈를 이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밖에는 타이머 키우기를 비롯해서 딱지치기나 굉장히 많은 즐길거리들이 있네요. 중앙에는 루디브리엄 탑도 있고요. 그 옆에는 커스텀 굿즈를 제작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콜라보 음식도 판매하고요. 공연장도 있네요. 물론 포토존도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12월 라이브 마무리됐고요. 마지막에 급격히 시청자가 33만 명까지 올라갔는데 보시지 뭐 라는 신창섭님의 멘트와 함께 종료되었다고 합니다.